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어, 본문의 말씀은 네, 요한복음 강해 사십삼 번째, 마흔세 번째 어, 시간으로서 칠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어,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었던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던 사람들에게 성전에서 가르침을 베푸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핵심, 계명의 핵심이라는 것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있는 것임을 말씀하시며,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율법을 지키고 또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야지만 되는 것이며, 또한 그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웃들 또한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주변의 사람들을 미워하지 말고 그들의 소유가 풍성해지고 그들의 삶이 온전히 잘 유지될 수 있게 되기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며 살아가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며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을 알기 위해 애쓰기보다는 그것을 내가 왜 하려 하거나 혹은 하지 않으려 하는지를 먼저 생각해 보아야지만 되는 것이며, 그것에 대한 판단이 바르게 선 이후에야 그와 같은 판단을 하나님 마음에 합당하게 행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것을 행하라 말씀하시는지를 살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와 같은 가르침들을 들은 성전에 모인 무리들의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성전에 모인 무리들은 이십오 절에 기록된 말씀에서와 같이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죽이려고 하는 자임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지난 시간에도 함께 생각해 보았던 것처럼 당시 상당수의 유대인들이 예수님께서 죽음의 위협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한 가지 의문을 갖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이십육 절에 기록된 말씀에서와 같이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공개적으로 가르침을 전하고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관원들은 왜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제지하거나 붙잡지도 않고 있냐는 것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침묵은 곧 시인이다, 침묵은 곧 인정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인식이 보편적으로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말씀, 말씀을 가르치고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의 가르치심 가운데, 말씀 가운데 반박하지 않고 그 예수님을 제지하거나 붙잡지 않고 있는 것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였기 때문인 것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이 기다리고 있는 것인지를 그들은 궁금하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사실 당시 성전에 있었던 예수님께 적대적인 감정을 갖고 있었던 자들은 종교 지도자들이나 유대인들이 또한 예수님의 말 가운데 아무런 대답을 할 수 없었던 것은 예수님의 그와 같은 가르침과 말씀들에 반박할 만한 말이 생각이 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또한 예수님을 붙잡고자 하는 마음들이, 마음들이 불같이 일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붙잡지 못했던 것은 물론 예수님의 잡히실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인 것이기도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 편에서의 그리고 이 글을 읽고 있는 우리 편에서의 관점, 즉 전지적 작가 시점에서의 관점인 것이고 당시 성전에 있었던 무리들은 그 하나님의 크고 선하신 뜻과는 아무 상관이 없이 단지 자신들의 유익과 안위를 위해서 예수님을 붙잡으려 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삼십일 절에 기록된 말씀에서와 같이 당시 모인 무리들 가운데는 예수님에 대해 적대적인 감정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던 것이 분명하지만 그보다 훨씬 많은 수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께 우호적인 관-, 감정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삼십일 절에서의 많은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표현은 주로 대다수의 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표현을 통해서 당시에 모인 무리들 가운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께 대해 우호적인 감정을 갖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기에 불과 육 개월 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다시 입성하실 때 그 수많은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환영하고 기쁘게 맞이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모인 무리의 상당수가 예수님께 대하여 우호적인, 우호적인 감정을 갖고 있었다라고 하는 바로 그 사실이 종교 지도자들이나 관원들로 하여금 예수님께 해가 될 만한 행위를 하는 것을 주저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혹시라도 자신들이 예수님의 몸에 손을 대게 되었을 때 그 예수님께 우호적인 감정을 갖고 있었던 자들이 반발하거나 자신들을 막아설 것을, 아니면 오히려 자신들에게 해를 가하게 될 것을 염려했기 때문에 예수님께 손을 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서도 다시 한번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능력을 발견하게 됩니다. 당시 관원들은 단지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 예수님께 손을 대지 않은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그들의 이기적인 마음과 상황들을 사용하시면서까지 하나님의 때가 되기 전에 예수님께 손을 대지 못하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예수님께 대해 우호적인 감정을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 모인 이들 가운데 일부는 왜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귀를 기울이지 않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지 않은 것입니까? 오늘 말씀에서 요한은 당시 예수님 주위에 있던 자들 가운데 예수님께 부정적인 반응을 나타내 보인 이들이 한 말을 있는 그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리고 우리는 그들의 말을 통해 그들이 왜 예수님의 가르침에 청종하지 않았는가를 확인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며 또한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생각하기에 메시아는 신비로운 존재였어야지만 되었으며 어디서 왔는지 누구인지도 또한 아무도 몰라야지만 된다라고 하는 메시아에 대한 자신들만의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도 이들은 갈릴리에서 이주해온 사람들이거나 아니면 갈릴리에 친척을 두고 있었던 사람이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게 그들이 직접적으로 예수님을 알지는 못한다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부모나 형제들에 대하여서는 잘 알고 있었을 것이고, 그러한 이유로 인해 예수님은 신비한 존재도 아니고 그저 시골에서 올라온 한 별 볼 일 없는 존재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들 가운데 귀를 기울이거나 청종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의 그러한 반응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 기록된 말씀을 외치셨다라고 본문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의 외치다라는 표현은 말 그대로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외치셨다라는 사실은 이후에 하실 그 말씀이 중요한 가르침이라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그와 같이 큰 소리로 외치신 가르침은 바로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 기록된 바와 같이 그들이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오셨고 누구의 아들인지 다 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상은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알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하신 말씀들과 행하신 그 일들을 듣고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내면의 본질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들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메시아에 대한 자신들만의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과 삼 절에 기록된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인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나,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라는 말씀도 기억하지 못하였고, 그렇게 자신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들과 그 이미지들로 인해 또한 예수님의 주변 사람들과 환경을 다 잘 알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들로 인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예수님에 대한 그와 같은 생각들과는 별개로 예수님의 가르침들로 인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예루살렘에 파다하게 퍼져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 소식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귀에 들려지게 되었고, 더 이상은 그냥 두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에 어느 정도의 위험을 감수하는 무리를 해서서라도 예수님을 다시 잡아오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을 잡으러 온 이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 기록된 말씀에서와 같이 자신이 곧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곳은 자신을 만나기 위해 찾아도 만날 수가 없는 곳이고 올 수도 없는 곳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십자가에서의 죽으심과 그 이후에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로 올라가실 것임을 말씀하고 있으신 것이었지만 당시 유대인들은 이 말씀의 의미를 온전히 이해할 수가 없었고, 그렇게 삼십오 절 말씀에서와 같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이제는 헬라 지역으로 가실, 가실 것이니 자신을 붙잡거나 막지 말라는 말씀으로 이해를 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이제 곧 아무도 올 수 없는 외진 곳, 너희들에게 신경이 쓰이지 않는 곳으로 떠나서 더 이상 너희 신경 가운데 쓰이지 않도록, 걸림이 되지 않도록 할 테니 잠깐은 그냥 좀 나를 내버려 둬 달라 라고 하는 뉘앙스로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와 같은 말씀에 대한 삼십오 절에서의 유대인들의 반응은 다름 아닌 조롱과 비아냥이었습니다. 그들은 당시 유대인들은, 어, 그들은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예수님께서 유대 지역을 벗어나 헬라 지역에 흩어져 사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 헬라 지역으로 가실 것이다라는 말씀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서도 자신들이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방해할 것이 분명하니 당연히 거기서도 유대인들에게는 복음을 전할 수 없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며 결국에는 헬라 사람들에게나 가르침을 전해야 될 처지가 될 것이다라고 조롱하며 예수님을 저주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되뇌이며 무슨 뚱딴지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이냐 라고 서로 예수님을 향해 비아냥거렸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님께 적대적이었던 이들의 반응에 대한 기록들을 통해 오늘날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가르침들 가운데 온전히 귀 기울이지 못하게 하고 그 말씀들을 온전히 깨닫게 하지 못하는 것인가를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가운데 첫째는 우리의 때로는 다 안다라고 하는 생각, 다 안다라고 생각하는 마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담긴 의미를 온전히 깨닫지 못하게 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잘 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물론 그 앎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외적인 부분에 해당되는 것이었지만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 알고 있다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와 같은 예수님의 겉모습에 대한 앎의, 앎이 결국에는 예수님의 본 모습을 알지 못하게 만드는 방해물이 되고 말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그와 같은 모습이 오늘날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단정과 확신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에 담긴 진의를 깨닫지 못하게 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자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성경에 기록된 가장 중심적이고 핵심적인 내용들 가운데 잘 모르는 내용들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까? 성경에 기록된 모든 에피소드들을 다 세세하게 알지는 못할지라도 대부분의 이야기들과 그 사건들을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길 원하는 하나님의 뜻과 교훈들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내용들인 경우가 대부분인 것입니다. 구원은 은혜로 주어진 것이다. 우리는 다 죄인이고 구원에 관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아무것도 없다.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들은 절대 변하지 않고 반드시 성취가 된다. 이와 같은 사실 최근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의 의미들 가운데서도 성도님들께서 생전 처음 들어보는 가르침의 내용들은 아마 거의 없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다 안다라고 하는, 다 알고 있다라고 하는 바로 그 생각이 우리로 하여금 당시 예수님을 다 안다라고 생각했던 유대인들에게서와 같이 우리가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 가운데 집중하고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닫게 되는 일들 가운데 있어 가장 큰 방해물이 되는 것입니다. 아마 당시 예수님을 안다라고 생각했던 이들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아는 그 예수라는 사람이 하는 이야기들은 그리 대단한 이야기가 아닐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이 분명하고 설령 들었어도 별 대수롭지 않은 소리로 흘려들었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당시 일부 유대인들의 그와 같은 모습들은 어떤 면에서 보자면 오늘날 교리를 열심히 배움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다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일수록 교리를 많이 배웠다라고 하면 할수록 성경의 말씀을 읽는 일에 있어서는 소홀하게 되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교리와 성경에 대한 어떤 쉬운 비유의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는데 그 비유의 말씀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자면, 교리는 성경이라는 높은 산 옆에 세워진 망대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교리라는 그 망대는 성경이라는 산이 전체적으로 어떤 모양인지, 그 산의 길은 어떤 모양으로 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정상에 잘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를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해주시는 것이지 그 자체가 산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망대에서 손을, 산을 본 것만으로 자신이 마치 그 산이 어떤 산인지를 다 알게 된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며 실제 그 산을 올라가 보지도 않고 그 산에 대하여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는 이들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등산을 해보신 분이라면 다 아시겠지만 전망대에서 산을 바라볼 때 느끼는 아름다움과 실제 그 산을 오르면서 그 등산의 과정 가운데서 경험하는 그 산의 아름다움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실제로 산을 올라보지 않은 자들은 그 산을 오르는 길에 누리고 만끽하게 되는 실제적인 즐거움들을 알지 못할 뿐더러 그 과정에 도사리고 있는 위험과 힘듦도 전혀 알지를 못합니다. 그렇게 그 산에 올랐을 때 그 산을 올라본 이들만이 알 수 있는 그 참된 즐거움과 기쁨을 또한 고생과 힘듦 가운데 정상에 다다르게 된 이후에 느끼는 그 희열과 성취감들을 전망대에서 그 산을 바라만 봤던 이들은 절대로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산을 오르는 일은 몇 번이고 다시 올라도 오를 때마다 또 다른 느낌과 또 다른 감정들과 또 다른 즐거움들을 주기 마련입니다. 그렇기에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올랐던 산이라고 다시 오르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다시 또 오르고 다시 또 오르는 그와 같은 과정들을 반복하며 그 산의 아름다움을 만끽하고 또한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고 말씀을 듣는 것이 그와 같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교리를 많이 배운다라고 할지라도 말씀을 찬찬히 살피고 읽고 묵상하며 선포되는 그 말씀들을 듣지 아니하면 우리는 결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과 그 사랑을 다 알 수 없고 또한 만끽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직접 그 산을 오르는 자들만 그 산의 아름다움을 실제로 체험적으로 알 수 있는 것처럼 말씀을 살피고 찬찬히 읽고 묵상하는 자들만 말씀 한 절 한 절 가운데 담긴 하나님의 뜻과 사랑을 실제적으로 체험적으로 알게 되고 누리고 만끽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말씀을 아무리 많이 읽었다라고 할지라도 또다시 동일한 본문의 말씀을 보고 또 읽고 그에 대한 설교를 들을 때 거기에는 이전에 알지 못했고 깨닫지 못했던 또 다른 가르침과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경을 몇십 독 했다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죽을 때까지 그와 같은 은혜들을 사모하며 말씀을 또 보고 말씀을 또 들어야지만 되는 것이며, 아무리 이전에 들었던 본문에 대한 설교라고 할지라도 내가 잘 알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하는 내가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본문에 대한 설교라고 할지라도 거기에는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이 하나님의 예비하신 또 다른 깨달음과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 순간 나로 하여금 누리게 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선포되어지는 말씀 가운데 귀를 기울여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면에서는 어쩌면 우리는 말씀을 잘 알고 있다. 우리는 말씀에 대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 다 알고 있다. 라고 생각하는 목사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가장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들일 수도 있는 것이며, 그렇기에 목사들 가운데 오히려 성도들보다 그 신앙이 못한 이들을 보게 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이 말씀에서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이야기했던 유대인들과 같이 우리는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다 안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착각들로 인해 그 시간 그 말씀을 통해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길 원하시는, 또한 들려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 되지 않도록 늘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들 가운데 귀를 기울이고 청종하며 집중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둘째로는 내 유익과 만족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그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뜻과 그 진의를 깨닫기가 힘든 것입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이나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고자 했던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잘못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에게 자신들의 권위를 빼앗기게 될까 두려웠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이나 대제사장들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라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라 여겨졌을지 몰라도 실제로는 하나님이 아닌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누리고 있는 권위들과 자신들의 유익들에 더 많은 가치를 두고 살았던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지금 누리고 있는 그 유익들을 계속해서 누리고자 하는 그 마음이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게 만들고 그 말씀들 가운데 귀를 기울이지 못하게 만들었던 것이며, 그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본 모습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또한 우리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성경 말씀을 읽고 설교를 들을 때 우리는 그 본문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절대로 온전히 깨닫고 이해할 수가 없을 것인 뿐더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한 결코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는 것인지, 그 일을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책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마음을 갖고 설교를 듣고 말씀을 볼 때 정작 우리가 들어야지만 될 것, 우리가 보고 깨달아야지만 될 것들은 깨닫지 못하게 되고 그저 하나님께서 구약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 물질적이고 가시적인 복들에만 관심을 갖게 되고 수단으로 주어진 한시적이고 제한적인 능력과 기적들에만 관심을 갖게 될 것이며 그러한 것들만 주목하게 되는 삶을 살게 되므로 평생을 말씀을 듣고 설교를 듣는다라고 할지라도 여전히 죽을 때까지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우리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모르고 신앙생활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 또한 어떤 은혜와 특권 가운데 살아가게 된 자들인지, 이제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이 되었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지도 모른 채 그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며 여행 다니고 즐기며 살다 이 땅에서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귀한 시간들을 다 허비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명심하고 당시 바리새인들이나 대제사장들과 같이 자신의 유익을 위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 유익을 위해, 내 만족을 위해, 어떻게 하면 더 잘 살 수 있을까를 위해 말씀을 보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 바른교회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깊이 온전히 잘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늘 말씀을 보고 들을 때마다 설령 내가 이전에 들었던 본문의 내용이고 내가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본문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 시간, 그 말씀의 내용들을 들려주심을 통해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그 마음이 예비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명심하고 늘 그 시간 선포되어지는 말씀, 그 시간 내 눈에 보여지는 그 말씀들 가운데 귀를 기울이고 집중하며 청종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비록 우리가 보는 말씀의 내용이 큰 틀에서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여겨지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산을 직접 오르며 작은 풀 한 포기, 나뭇잎 하나하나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만끽하는 것처럼 말씀 한 절 한 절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과 그 뜻을 발견하기 위해 집중하고 묵상하며 말씀을 읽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직접 자신이 산을 오르듯 말씀 읽기를 게을리하지 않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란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내 유익을 위해 말씀을 듣고 말씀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을 더 깊고 온전하게 알기 위한 마음으로 말씀을 보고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는 우리 각자의 힘으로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님들 그 각자의 심령 가운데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내주하심이 확실하기에 그렇게 주의 말씀에 집중하고 그 은혜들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위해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듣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수려한 말로 설교를 들려주는 목사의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았다라고 할지라도 그와 같은 은혜가 골방에서 홀로 말씀 한 절 한 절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중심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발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맛보는 것보다 더 좋고 더 은혜로울 수는 없는 것입니다. 목사는 단지 신앙의 가이드의 역할을 하는 자들인 것, 하는 것인 뿐인 것이지 성경이라는 산, 하나님이라는 산을 오르며 즐거움을 만끽하는 것은 본인 스스로 해야 되는 것임을 잊지 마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록된 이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고 앞으로의 우리의 살아가는 모든 날들 가운데 성경이라고 하는 산을 우리 모두가 함께 오르며 각자에게 만끽하고 누리게 하시는 그 말씀의 아름다움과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기쁨을 주님 다시 만나는 그 날까지 함께 만끽하며 감사와 즐거움 가운데 그 산을 오르는 우리 바른교회의 모든 지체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